죄는 잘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자기를 숨기고 미화시키고 정당화시키면서 간교하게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우리에게 다가온다라는 것이죠. 죄가 그렇게 간교하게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안에 있는 탐심 때문입니다. 죄는 언제나 우리의 탐심과 손잡고 우리를 속여가면서 잘못된 것으로 우리를 끌고 가죠. 탐심은 죄의 속삭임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우리의 속성 중 하나입니다. 탐심이 죄와 손잡으면 양심을 무너뜨립니다. 이 죄는 탐심에게 우리와 같이 있자라고 말하고, 탐심이 그렇게 위장되어진 죄와 손을 잡아버리면 양심이 무너지고 그것으로 인해 죄를 짓기에 아무런 꺼리낌 없이 사람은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죄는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 있는 탐심이 율법과 이 죄, 그리고 탐심, 양심, 이것은 서로 자신의 정체를 막 드러내려고 합니다. 한쪽은 이렇게 덮으려고 하고 한쪽은 막 드러내려고 하고. 바울이 오늘 이 8절과 9절에서는 그 말씀을 하는데요. 바울은 죄를 하나의 세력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형체가 없거나 죄, 어떠한 것이 어떠한 행동으로 죄가 되니까 이 죄는 먼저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잘못된 행동 때문에 나오는 것, 이런 어떠한 결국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이걸 죄라고 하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바울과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죄는 어떤 행동에 대한 결과물이 아니라 먼저 있어서 그 행동을 유발시키는 원인이라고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반대로 어떤 행동을 하면 죄가 됩니다. 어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죄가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죄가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죄는 세력으로 먼저 있고 이 세력으로 먼저 있는 죄가 교묘하게 우리를 속여서 우리의 탐심을 손잡고 이 행위를 하게 하기로 말미암아 이 죄를 더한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요, 하나의 세력이라고 표현해요. 행동의 결과물로 나중에 나오는 게 아니라 먼저 있어서 그 행동을 하게 하는 것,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바울은 23절 말씀에 보시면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죄가 우리를 사로잡아서 우리 속에서 세력으로 존재하는 이 죄가 우리를 붙들고 자신의 죄 아래로 끌고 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죄가 행위로 나중에 나오는 게 아니고 먼저 있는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설명하고 있죠. 죄는 얼마나 큰 세력이냐면 율법의 명령도 거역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해라, 하지 마라 라고 주신 게 율법이에요. 특별히 유익한 것은 하라 라고 명령하셨고 유익하지 않은 것은 하지 마라 명령하셨거든요. 그런데 죄는 놀랍게도 이 하라를 하지 말라로 만들고 하지 말라를 하라로 만들어요. 죄의 세력이 얼마만큼 무섭고 두려운 것인가를 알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뜻에 하라를 하는 것이고 하지 말라를 안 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이냐면 이것을 거역하게 만들어요. 하라와 하지 말라를 반대로 하게끔 거역하게 하죠. 교묘하게 우리를 꾀어서 우리에게 해도 된다, 괜찮다, 이것도 안 해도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는다 라고 자꾸 얘기하죠. 죄는요, 순종하지 않고 율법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죄는 기회를 봐서 역사하죠. 죄는 우리에게 틈을 보고 있다가 그 틈이 보이면 그 틈으로 비집고 들어옵니다. 죄가 다윗을 공격했던 대표적인 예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보고 간음과 살인을 저질렀을 때입니다. 바울은 그것이 자신의 잘못임을 분명히 알아요. 그러나 또한 이것이 죄의 틈을 타 자신이 간음과 살인을 저질렀다는 이 죄의 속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만 범죄하였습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틈을 보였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죄의 출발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죄에 대한 개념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항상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쉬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 범사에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틈을 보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틈을 보이는 순간 죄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탐심을 꼬셔서 그것을 붙들고 우리를 속여 죄 가운데로 끌고 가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탐심과 죄가 그 손잡는 순간 양심이 무뎌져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라는 것을 잃어버리고 그 틈 가운데서 죄의 행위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죄의 행동을 지을 때는 두 가지 원인과 결과가 있습니다. 하나는 성경에 보면 죄의 하나의 모습은 우리의 욕심으로 그렇게 죄의 자리에 나아간다. 즉, 죄가 있습니다. 이것은 세력으로 존재하는 것이고요. 나의 탐심이 먼저 작동해서 죄하고 손잡으면 죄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결과가 드러나요. 그 결과가 우리 안에서 실행되어집니다. 욕심은 탐심과 같은 말인데요. 내 안에 있는 탐심이 세력으로 있는 죄와 손잡으면 그 결과를 행하고, 또 하나는 반대로 죄가 틈을 보아 나의 마음에 있는 탐심과 붙잡으면 똑같은 결과를 맺게 되는 거예요. 바울은 이 다윗은 두 가지 측면을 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신이 전쟁의 계절이 돌아왔어도 부하들은 다 전쟁터에 있는데 정오까지 늦잠을 자다가 목욕하는 여인을 봅니다. 그리고 음심을 품죠. 그 다음 하는 짓은 그 여인을 부르고 함께 동침한 후에 남편을 불러서 죽이는 것이죠. 다윗은 그것을 지적받을 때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면서 기도하는 것은 나의 이 행동이 세력으로 있는 죄가 틈을 타고 들어와 나의 탐심과 손잡아 죄의 결과로 이끌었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이게 두 번째 일어나는 죄의 결과입니다. 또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은 내가 먼저 욕심으로 말미암아 탐심과 이 죄와 손잡고 죄를 저지른다, 행위를 벌인다. 성경은 이렇게 두 가지로 말해요. 그래서 엄밀히 보면 탐심이라는 것도 엄밀히 따지면 구원받기 이전에 있었던 우리의 죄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은 이 탐심을 누를 수 있고 이 탐심을 이겨낼 수 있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원래 은혜 받은 사람들의 죄는 첫 번째 것으로 일어날 수 없습니다. 첫 번째 것은 뭔가요? 내 탐심이 먼저 죄와 손잡아서 이 행위를, 죄의 행위를 하는 것. 원래 구원받은 사람은 이 첫 번째 죄를 범할 수 없어요. 구원받은 사람의 죄를 범함은 성경대로라면, 원래 법칙대로라면 두 번째로만 일어납니다. 죄의 세력이 틈을 타고 들어와 탐심을 붙들고 함께 죄의 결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는 겁니다.
틈을 보인 것을 회개하는 것이죠. 엄밀히 말하면 그 죄를 회개하는 게 아니에요. 틈을 보인 것을 회개하는 겁니다. 이해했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예. 그래서 하나님께 믿는 자가 기도할 때에 이 틈을 보여 지은 죄의 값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복음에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죄의 결과로 인해 벌받는 게 아니고요. 이 틈을 보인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이걸 이해하시면 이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한 번씩 말씀드리지만 뭐 이해하지 못해도 크게 문제되는 것은 없다. 예. 어차피 변하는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예. 죄의 권세에 대해서 바울은 죄는 하나의 세력입니다. 그리고 그 세력이 손을 잡아 우리의 무엇과 탐심과 손을 잡아 그렇게 죄의 결과로 나아갑니다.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를 보면서 사단이 밖에서 안에 있는 하와에게 탐심을 건드립니다. 선악과를 먹으면 좋다, 하나님처럼 된다, 눈이 밝아진다 하니까 하와가 선악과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게 생겼어요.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다라고 말합니다. 탐심이 그 안에 손을 잡은 것이죠. 그리고 행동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은 이 죄에 대한 결과를 우리가 해결할 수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세요. 우리는 이 항상 지키지 못한, 마음을 지키지 못한 그 틈을 보여준 것을 회개하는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예, 그렇다라는 것이고요. 바울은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에게 율법은 죄를 억제하거나 죄를 억누를 수 있는 게 아니다. 죄가 무엇인지 기준을 삼고 밝히는 거기 때문에 너희가 율법을 잘 지켰다는 것은 죄를 안 지었다는 게 아니고 죄는 여전히 세력으로 있고 율법을 잘 지켰다는 것은 그 죄를 구별하여서 탐심과 연결되지 못하도록 지켰기 때문에 참 잘했다. 그러나 율법은 그것까지다. 구원은 그 틈을 통해 들어와 우리의 탐심과 손잡고 죄의 결과로 나가게 한 그 행위의 결과의 책임, 이것을 해결시켜 주셔서 죄가 탐심과 손잡아 결과로 나온 이것들을 예수님이 깨끗하게 제하여 주셨기 때문에 너희로 거룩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다라고 해요. 그리고 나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에 파수꾼을 세워서 그 틈, 그것을 벌어지지 않도록, 그 틈을 보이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에 성령님이 계셔서 항상 지켜주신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만 들으면 이해가 안 돼요. 죄는 형체가 없는데 세력이라고? 이게 이해가 안 됩니다. 사단과 죄는 같은 거예요. 거의 이게 등식입니다. 죄를 세력으로 보면 아, 우리의 죄가 어떻게 결과로 나타나고 내 안에 탐심이 죄와 손잡을 때 양심이 무뎌지고 죽은 양심으로 말미암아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행할 수 있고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을 느끼지 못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나 율법은 죄를 죄로 밝혀요. 그래서 이 죄가 틈을 타고 들어오면 어떠한 결과가 일어나는가를 알게 해요. 율법을 잘 지킨다는 것은 어떤 말이냐면 양심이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반대로 얘기하면, 더 이해하기 쉬운 말로 하면, 율법을 잘 아는 사람은 죄의 기준을 잘 알기 때문에 저것을 죄로 잘 보기 때문에 그 죄가 틈을 타고 오는 것을 양심의 벽으로 막아놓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죄는요, 위장을 해요. 괜찮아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더 도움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양심의 벽을 무너뜨리기를 하고 탐심과 손잡고 죄의 결과로 끌고 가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율법을 아는 자는 그 죄가 나에게 들어와 이 죄의 결과를 범했다는 것을 알게 돼요. 이게 양심의 법을 스쳤기 때문에 알게 되는 거예요. 양심을 넘어갔기 때문에. 그런데 해결 방법이 없는 거예요. 넘어간 걸 다시 뒤집을 방법이 없어요. 이걸 끊어내거나 이 넘어간 것에 대해서 다시 끌어들여 밖으로 몰아낼 힘이 없는 거예요. 막고 있는 벽이기 때문에 넘어간 것에 대해서 힘이 없어요. 그리고 한 번 넘어간 것은 자주 넘어가요. 무너졌던 곳에 계속 무너지는 거예요. 이것이 양심의 무력함입니다. 알고 있지만 무력해요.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복음은 이 들어온 것에 대한 것을 해결시켜 주신다. 그리고 몰아낼 수 있는 힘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복음이에요. 바울은 그것을 이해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다라고 계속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8절 말씀 보시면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여기서 계명은 율법이에요. 죄가 기회를 타서 율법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 온갖 탐심을 이루었다. 그걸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탐심을 이루어 죄의 결과로 가지고 간 거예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었느니라. 이 말은 율법이 없으면, 이 양심이 없으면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해서 죽었다.
죄가 없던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창세기 6장에 보면요. 성경에서 창세기 6장에서는 아직 율법을 주시기 전입니다. 세상에 율법이 없었어요. 그런데 창세기 6장을 가만히 보시면 하나님이 이 세상의 사람을 가만히 보시고 뭐라 그러시냐면 사람을 지으심을 한탄하셨다. 이유가 뭐냐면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용했다. 이렇게 표현하세요. 이게 창세기 6장 5절이거든요. 율법은 아직 안 주셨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죄가 관용하고 있어요. 퍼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계속 퍼져나간다. 이런 뜻이거든요. 분무기로 왜 우리가 물을 확 뿌리면 확 퍼지잖아요. 그 상태예요. 너무 빠르고 너무 촘촘히 확 퍼져가는 상태가 관용이거든요. 율법은 아직 주시지 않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죄가 그렇게 퍼져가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은 그 기준이 없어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죄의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 말을 하고 있고요. 율법이 있기 전에도 죄는 있었죠. 그리고 율법이 들어온 후에 그 관용한 것이 무엇인가, 이것이 죄다라는 것을 알게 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6절에 보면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율법은 이 죄의 세력이 탐심과 손잡고 만들어낸 결과를 해결시켜 줄 수 없어요. 이것을 깨닫게는 하는데 해결시켜 줄 수 없어요. 이 죄의 결과를 해결하는 죄의 값을 해결하고 하는 것은 십자가의 대속밖에 없다. 그래서 구원은 이것을 해결받고 거룩하게 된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죄의 세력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벽을 다시 세워주시는 것이 이 성령의 은혜이고 말씀의 능력이죠. 전에 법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계명이 왔다는 것을 지금 이 바울은요, 복음과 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일부러 같이 설명하고 있어요. 무엇이냐면 계명이 없을 때 나는 죽었다. 왜? 죄가 막 살아났겠어 나를 누르는 거예요. 여기서 나는 요 양심과 같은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죄가 나를 완전히 잡아 눌렀어요. 그래서 죄가 아무 때나 나를 끌고 다녀요. 여기저기를. 모든 죄된 행동들을 아무 때나 실행하게 해요. 그런데 계명이 들어와서 죄가 죽어서 상대적으로 내가 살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즉 그리스도인의 살아남, 아 내가 살아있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그 죄에 대해서 저항하는 것을 살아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죄와 싸우는 사람이 살아있는 것이고 죄와 저항하는 사람이 살아있는 것이다.
복음이 없을 때, 율법이 없을 때처럼 죄가 아무 때나 내 탐심을 열린 문을 드나들나 거리듯이 죄가 아무 때나 내 탐심을 붙들고 가서 나를 그렇게 행하게 했을 때는 내가 그것을 거스르거나 어떠한 행위도 할 수 없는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죽은 것이다 라고 표현해요. 그러나 이 문이 닫히고 죄가 탐심과 만나지 못하고 그 율법으로 말미암아 바리케이트를 잘 치고 지키는, 즉 죄의 유혹에 대한 저항, 죄가 우리를 기만하고 속이고 위장하고 다가올 때 그것을 분별해내고 죄를 죄로 인식하고 저항하는 그것을 살아있다 이렇게 표현해요. 즉 그리스도인들의 살아있음은 투쟁이에요. 투쟁이라는 것은 죄에 대한 투쟁이에요. 그래서 예배가 영적 전투라고 말하는 건 뭐냐면 그 바리케이트를 계속 공고하게 하는 거예요. 내가 이쪽 편에 있다라는 것을 계속 보여주며 저항하는 행위예요. 세상에 관영한 죄에 대해서 우리가 저항할 때 살아있다 이렇게 성경은 표현해요. 이해가 되셨죠? 그냥 재밌게 살아가는 게 살아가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계명만 있고, 법을 깨달았을 때 우리가 그것에 대한 저항하면서 살아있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요. 이 계명의 참뜻을 알지 못하면 외식하게 돼요. 즉 죄를 구별은 할 수 있는데 그것에 대한 결과, 이 결과를 외면하고 있는 거예요. 해결시키지 못한다는 것을 외면하고 넘어간 것에 대해서는 묵과하면서 야, 너는 죄야. 저거 조심해야 돼. 저것은 죄야 라고 그쪽만 바라보고 있는 삶을 외식이라 그래요. 나의 이 아는 율법을 타고 넘어 들어와 위장하고 들어와 탐심과 손잡고 일어난 죄의 결과나 이 죄의 행동들을 외면하고 저것은 죄야라고 여기로 계속 들어가고 있는데 저것은 죄야, 저것은 죄야라고 하는 걸 외식이라 그래요. 이쪽의 것에 눈 감고 있는 거예요. 사람은 이쪽의 것을 쳐다보는 순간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미 너무도 많이 쌓여 있고 이미 해결할 수 없을 만큼 너무 무겁게 나를 누르고 있는, 나를 죽이고 있는 이것에 대한 해결이 없기 때문에 외식하는 자가 자신의 정체를 보게 되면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너집니다. 내가 열심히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소용없어 라고 해요. 그래서 타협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를 해결했다라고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죄를 해결했다. 이쪽 감당하지 못하는 이것을 해결했고, 해결했을 뿐만 아니라 이 담도 다시 세워줬고, 그리고 죄에 대해서도 더 정확하게 죄의 정체, 죄가 우리를 기만하거나 위장하지 못하도록 그 정체를 정확하게 우리로 민감하게 알게 하신다. 그래서 너희는 이 죄가 틈을 타 들어오지 못하도록 항상 기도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깨어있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저항할 때 너희는 살아있는 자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에 대해서 저항할 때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죄에 대해서의 저항의 대표적인 모습이 뭘까요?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에게 맡긴다라는 뜻이기도 하면서 세상에 대한 저항입니다. 세상의 법칙과 나는 따로 삽니다라는 말이에요. 주일을 지킨다라는 것은 성공하기 위해서 죽어라고 일하는 세상의 법칙에서 나는 저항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배는 저항이고, 예배는 죄에 대한 투쟁이고, 예배는 영적 전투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세상의 법칙을 거스르면서 나는 다른 법칙으로 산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보여주는 것이 예배예요. 그래서 예배가 믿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는 믿고 있지만 예배 드릴 시간은 없지만 나는 믿고 있습니다. 저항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은 믿는다고 하면서 그 법칙 그대로 순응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성공한 후에 예배하겠습니다. 그때까지는 저항 포기하고 성공한 후에 저항할 수 있습니다. 저항하지 못해요. 저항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참 안타까운 것은 고3 아이들 교회에 보내지 않죠. 얼마나 이게 안타까운 거냐면 그 아이들에게 부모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법칙을 통해서 성공해야 된다. 잘해야 된다. 그리고 세상의 법칙을 잘 순응해서 성공하게 되면 그 법칙을 거슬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아이들은 아, 세상의 법칙을 통해 성공하고 거슬러야지 라고 알아듣는 게 아니라 아, 그렇게 순응하며 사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는 건 저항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으로 죽어 있다라는 것이죠. 예배 공동체가 중요한 이유는 이 저항이에요. 이 저항이라는 것은 죄에 대해서 저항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경은 그 저항하는 사람들을 살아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나중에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할 시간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이 내가 살아있다라고 한 말은 율법의 참 의미를 몰랐을 때의 형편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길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율법 잘 지키면. 이것은 율법은 죄와 싸워 이기는 게 아니고 죄의 정체를 드러내는 건데 그 정체를 알아가면 잘 싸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잘 알아가니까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삶에서 움츠러들고 이 율법을 날카롭게 알아갈수록 사람들 사이에 숨어들고 사람과의 관계나 세상에서 떠나서 자꾸 광야로 들어가요. 사람들이. 죄는 무서운 줄 알겠어요. 이길 힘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자꾸 도망치는 거예요. 죄가 없는 곳으로 가고 싶은 거죠. 그러나 성경은 죄가 세상에 관영했다라고 그래요. 어느 곳에 있든 그 죄가 죄에서 도망칠 수 없어요. 바울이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에 이르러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죄가 죄인 것을 분명히 인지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이 죄가 살아남으로 상대적으로 나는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원래 죄와 함께 있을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죄가 나를 성공시켜 줄 것으로 위장해서 탐심이 그것과 손잡고 나를 잘못된 길로 끌고 가고 있다라고 바울은 설명하고 있죠. 우리가 날마다 조금씩 알아가고 배워가는 이 율법과 또 복음, 죄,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오늘도 우리가 작은 것을 함께 나누었죠. 이것을 기억하시고, 아, 죄는 세력이구나. 그것은 위장해서 나를 교묘하게 속여서 내 탐심과 손잡고 나를 죄의 결과, 행동을 하게 하는구나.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그 죄의 정체를 알 뿐 아니라 틈을 주지 않고 그것과 저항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있는 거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그리고 틈을 주지 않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